안녕하십니까. 경안일보TV 뉴스입니다. 대구공업대학교는 지난 오일 제십구 회 대구지역 산학협력기술개발 성과전시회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행사는 중소벤처기업부 과제인 산학협력기술개발 사업을 참여한 대구지역 대학들이 모여 일 년 동안 이룬 성과를 전시하고 발표하는 행사입니다. 대구공업대학교에서는 전시물품으로 아이엠티케이 김종욱 대표와 공동책임자 박병호 교수가 국소면 표면 코팅 및 본딩을 위한 초저압 스크류 펌프 개발을 전시하고 산학연 우수 사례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대구공업대학교 산학협력단 소속 김대진 코디네이터가 대구시장상을 수상했으며 아이엠티케이 김종욱 대표가 전국 산학연 협회상을 수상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안일보TV 뉴스의 송민수였습니다.